오늘은 집에서 열을 낮추는 자연 요법을 알아본다. 열이 난다는 것은 우려할 만한 일이다. 열이 항상 심각한 건강상 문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컨디션 문제나 질병에 걸렸을 수도 있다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이다. 열 그 자체로 질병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. 열은 면역체계가 어떠한 위협, 주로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를 감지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. 사람의 체온이 삼십칠 점 오 도씨를 넘겼을 때 열이 난다고 표현한다. 하지만 즉각적인 조처를 요하는 것은 체온이 사십일 도씨 이상이 되었을 때다. 열이 심하지 않을 때에는 몇 시간 놔두면 자연적으로 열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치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니다. 그렇기는 하지만 자연 요법으로 열을 낮추는 것을 고려해 보는 것이 좋다. 집에서 열을 낮추는 자연 요법. 열은 보통 오한과 불쾌감을 동반한다. 좀 더 빨리 열이 내리게끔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다. 샤워를 한다. 발목을 감싼다. 젖은 양말로 발목을 감싸주면 체온을 더 빨리 정상화시킬 수 있다. 젖은 천을 이마나 무릎, 팔꿈치에 대는 것도 좋다. 휴식을 취한다. 신체는 열을 발생시키는 병원체와 싸우는 데 추가적인 에너지가 필요하다. 따라서 몸이 나아질 때까지 쉬는 게 최고다. 충분히 수분을 보충한다. 탈수는 발열 증세의 또 다른 증상이다. 탈수를 막기 위해 물이나 주스, 수프를 섭취해야 한다. 가볍게 식사한다. 열이 날 때에는 무거운 식사를 해서는 안 된다. 야채죽이나 수프는 몸이 회복하는 동안에 허기를 달래줄 것이다. 열을 낮추는 음료. 몇몇 천연 재료들은 마치 약국에서 살 수 있는 해열제와 같은 역할을 한다. 이러한 재료들을 섭취하면 열을 낮추고 증상이 재발하는 것을 막아준다.
바질 티. 바질 잎은 체온을 정상으로 만들어주는 특성을 갖고 있다. 바질 잎은 탈수 시 손실되었던 영양소를 보충해주고 면역력을 강화한다. 재료. 바질 잎 일 큰술 오 그램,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. 방법. 바질 잎을 끓는 물에 넣는다. 차를 덮고 십 분 정도 식힌 후 체에 거른다. 열이 가라앉을 때까지 하루에 이에서 삼 컵 정도를 마신다. 건포도 물. 재료. 다진 건포도 이 큰술 이십 그램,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. 방법. 끓는 물에 건포도를 넣는다. 물이 끓으면 불을 낮추고 십 분 정도 놔둔다. 잠시 놔뒀다가 차를 체에 거른다. 건포도 물을 하루에 두 컵 마신다. 사과 물. 열이 나는 동안 발열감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상쾌한 음료다. 사과 물에 포함된 미네랄은 신체의 전해질 불균형을 예방한다. 재료. 잘 익은 사과 한 개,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, 꿀 일 큰술 이십오 그램. 방법. 사과를 썬다. 사과를 물에 넣고 끓인다. 과육이 부드러워지면 불을 끄고 식힌다. 꿀로 당분을 추가한다. 하루에 이에서 삼 회 마신다. 페누그릭 페누그리크 티. 페누그릭 티는 약한 열을 내려주는 데 도움이 된다. 페누그릭은 체온을 낮추고 수분과 미네랄을 보충하는 특성이 있다.
재료. 페누그릭 씨앗 일 작은술 오 그램, 물 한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. 방법. 페누그릭 씨앗을 끓는 물에 넣는다. 차가 따뜻해질 때까지 십 분 정도 놔둔다. 발열감을 느낄 때 차를 마신다. 증상이 지속되거나 또 나타나면 다시 마신다. 하루에 최대 세 잔. 위에서 보았듯이 약을 복용하지 않고도 열을 낮추는 방법은 다양하다. 이 방법들을 바로 사용해보고 이 귀찮은 증상의 작별 인사를 고해보자.